아, 님들 저녁 드셨어요? 야추바사삭, 와! 야추바사삭인데 야추 흐물흐물이었어. <laughs> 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그럼 <laughs> 바사삭이 아니고 눅눅했다라고 하면 되지 왜 흐물흐물이냐고. <laughs> 씨발아. 아니, 눅눅했다라는 다른 표현이 있잖아요. <laughs> 왜 하필 흐물흐물인데. <laughs> 개 이상하잖아 진짜. 아니 진짜. 아니 이름 바꾸지 말고 바사삭인데 그냥 눅눅했어요로 하라고. 미친년아. <laughs> 미친년아. 바사삭 말고 눅눅하긴 했어요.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하라고. 약간 단어가 이상해지잖아요. 아니 세상에. 야추 눅눅도 이상하긴 해. <laughs> 씨발. 야추 다이스는 씨발아 제발. 아니 물렁이 더 이상해. 물렁이 제일 이상해. 하지마. <laughs> 하지마. 미친 거 아니야? 아니. 와 물렁이. 와 진짜 미치겠다. 흐물흐물 야추 눅눅 야추 다이스 야추 물렁. 와 쳐돌았나 진짜 얘들아. 와 이러는데. 와, 와 시작부터 진짜 미쳐버리네. 와. 우와. 아 제발 롤체님. 그건 내가 읽어줄 수도 없잖아. 아니 씨발. 내가 읽을 수가 없잖아. 내가 읽으면 안 되잖아. 아, 씨발. 아 얘네 왜 이래 오늘. 아, 나 못해. 나 못해. 나 니네랑 방송 못해. 아, 나 미치겠다 진짜 세상. 와 오늘 야들 와 이라노 진짜. 와, 와, 씨 야들 와 이라노. 아, 야들 와 이라노 진짜. 와, 야추바사삭이 이렇게까지 된다고? 대화가? 와. <laughs> 매운맛 다이스키 이지랄. 미친년이.